안녕하세요. 저는 댄스스포츠의 전문 지식과 강의 컨텐츠를 맡고 있는 친절한 현우쌤 이현우입니다. 댄스스포츠란 분야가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께 친절히 다가가기 위해서 기초 스텝부터 상급 스텝까지 강의 컨텐츠를 다루고 있고요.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해야 댄스스포츠 학원을 선택할 수 있는지, 댄스에 필요한 의상이나 용품들에 대한 리뷰도 다루고 있는 채널입니다. 저는 댄스스포츠를 열두 살 때부터 했으니까 이십구 년 정도가 되었네요. 학생부터 아마추어 선수 생활을 거쳐서 프로로 선수 생활을 한 지는 총 이십오 년이 되었습니다. 학생 때는 일본 인터전 대회 주니어 이 위를 시작으로 아마추어 선수 생활을 하면서 다수 일 위를 하였고요. 국가대표 상비군에도 선발이 되었었고, 프로 선수 생활을 하면서도 국내 대회 챔피언을 총 사 년간 하였습니다. 댄스 스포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모던 댄스 그리고 라틴 댄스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이 두 분야에서도 각각 다섯 종목씩 나뉘어지는데요. 모던 댄스에는 왈츠, 탱고, 폭스트로트, 퀵스텝, 비엔나왈츠 다섯 종목 있고, 라틴 댄스에는 룸바, 차차차, 삼바, 파소도블레, 자이브 다섯 종목, 총 열 종목을 통틀어서 댄스 스포츠라고 합니다. 댄스 스포츠는 본래 ballroomdance로 불렸는데요. 각 종목이 유산소, 무산소 운동이 고루 되고 음악과 함께 하기 때문에 고루 전신 운동이 되어서 생리학적으로 운동 효과가 꽤 뛰어나다는 연구가 많이 발표되었습니다. 그래서 올림픽에 채택되기 위해서 댄스 스포츠라는 이름으로 탄생이 되었습니다. 댄스 스포츠는 남녀노소 누구나가 처음부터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초보자라고 하더라도 운동 효과가 큰 스포츠 중 하나로 자리가 잡혀 있습니다. 댄스스포츠는 자세를 바르게 만들어주고 척추 질환이나 근골격계 부분을 강화시켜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성장기 어린이나 직장인, 노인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고요. 댄스스포츠의 특징이 남녀가 한 쌍으로 이루어서 추게 되고 서로 간의 배려와 매너를 중시하는 춤입니다. 성장기 어린이의 인격을 길러주고 정서적으로, 심리적으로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 댄스스포츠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에게 좋은 선생님은 실력도 중요하지만 친절함이 중요합니다. 댄스 스포츠는 아무래도 몸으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배우는 스텝을 바로바로 소화할 수 없을 거예요. 아무리 잘못해도 인내심을 갖고 최대한 수강자 입장에서 편안한 마음을 갖게 하고 춤을 빠르게 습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의 첫 번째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최소한의 국내 그리고 국외에 자격증이 있는 선생님입니다. 아마 기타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돈만 받고 자격증을 남발하는 협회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국내 국가공인 댄스스포츠 자격증이나 해외 자격증, 그러니까 아이디티에이라는 협회 그리고 아이에스티디 이 두 협회에서 발급하는 협회 자격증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자격증이 있으면 남녀 스텝 둘 다 정확하게 배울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 중에 한 가지입니다. 강사라면 남녀 스텝 둘 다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댄스 스포츠를 현재 저에게 배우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말은 디스크나 무릎 통증 그 두 가지가 많이 줄었다고 말씀을 많이 합니다. 간혹 오십견이 있으신 분들은 댄스 스포츠를 하면서 많이 좋아졌다고 하시고요. 척추 측만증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도 회원님들이 몇몇 분 계셨는데 그분들 모두 척추 측만증은커녕 오히려 일반인보다 더 좋아졌다고 의사가 그러더라 라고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요즘은 골프나 수영, 테니스, 배드민턴, 그리고 등산 등을 할 수 있는 액티브한 운동들이 많잖아요. 다른 종목들도 각 장점들이 있겠지만은 댄스스포츠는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점심시간이나 저녁시간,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스튜디오에 와서 짧게라도 즐기고 바로 집으로 갈 수 있는 장소와 시간에 얽매이지 않는 운동이라고 저에게 많이 말씀하세요. 골프를 예로 들면 온전히 반나절을 그 시간을 다 보내야 되기 때문에 시간 절약을 한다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 주관적인 저의 생각입니다만 댄스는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댄스 스포츠 의상을 소개해드리자면 앞서 모던 댄스와 라틴 댄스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두 가지가 춤의 성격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모던 댄스복과 그리고 라틴 댄스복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모던 댄스는 서유럽 왕실 궁중에서 추던 댄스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남성은 셔츠에 보타이, 나비 넥타이를 얘기를 하죠. 그리고 여성은 긴 원피스로 이루어진 드레스를 입습니다. 라틴 댄스는 라틴이라는 단어를 보시면 바로 알 수 있을 겁니다. 남미의 춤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열정적인 댄스입니다. 남성은 반팔 또는 긴팔 셔츠에 가슴이 어느 정도 파인 여러 디자인의 상의와 긴 댄스 바지를 입고요. 여성은 짧은 원피스의 의상 또는 투피스로 여성미를 보여줄 수 있는 의상을 입게 됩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격식을 갖추어서 입지는 않고요. 요즘 필라테스나 요가복이 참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댄스 연습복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편안한 트레이닝복으로 시작을 하시다가 욕심이 생기시면 이러한 댄스 연습복을 구매하셔도 되십니다. 지금 제가 댄스복을 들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댄스복은 남성의 모던 댄스복, 연미복이라고 하고요. 왼쪽에 있는 댄스복은 여성의 모던 댄스 드레스입니다. 이런 디자인도 있습니다.
되게 화려하죠? 댄스복은 처음부터 필수는 아니지만 댄스화는 필수로 갖추셔야 합니다. 지금 제가 댄스화를 들고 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댄스화가 남성 댄스화, 왼쪽에 있는 댄스화가 여성 댄스화입니다. 특징은 일반 신발하고 다르게 지금 보시면 고무가 아니라 가죽으로 덧대어져 있기 때문에 마루에서 여러분들이 춤을 추실 때 편안하게 발을 비비고 피복 같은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신발은 고무라서 마루에서는 절대 안 돌아갑니다. 그리고 일반 신발을 신고 억지로 추면 자칫 발목 부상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댄스화는 꼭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댄스스포츠를 처음 배우시게 되는 목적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운동과 재미를 느끼고 싶어서인데요. 처음엔 운동으로 배우다가 댄스스포츠가 남녀가 한 쌍으로 이루어 추는 춤이기 때문에 댄스 대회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엄청 많습니다. 일반 남녀가 같이 출전하는 경우도 있고요. 요즘에는 프로 선생님과 학생이 커플을 이루어서 프로암 대회라는 게 많이 활성화가 돼 있어요. 사실 부부가 같이 대회를 나간다거나 남자친구, 여자친구 또는 그냥 댄스 파트너로서 일반부에도 출전을 하기도 하지만은 다른 이성이 없는 분들은 프로 선생님과 대회를 나간다는 건 정말 회원 입장에서는 환상적인 거거든요. 호텔이나 큰 체육관에서 대회가 많이 열리기도 하는데 그 큰 무대에서 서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고요. 입문하자마자 당장은 아니겠지만 입문하시고 언젠가는 큰 무대에 서보게 되는 과정들을 댄스 매니아 분들이 이미 많이 경험을 하고 계세요. 해외 휴양지에서도 대회가 많이 열리기도 하고요. 관광 겸 댄스 대회 출전을 하시기도 합니다. 요즘은 해외 골프 여행 많이 가시잖아요. 댄스도 해외 댄스 여행으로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크루즈 댄스 여행 같은 것도 있고 요즘 점차 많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크루즈 여행 가서 춤을 추기 위해서 나는 댄스를 배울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더러 계십니다. 그만큼 댄스를 통해서 생각지 못한 경험들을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그리고 댄스 스포츠에 대해서 설명을 여러모로 해드렸는데요. 앞으로 오프라인이든 온라인 친절한 현우쌤 채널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